사소한거 하나까지 예쁜 걸 써야 하는 분에게 추천하는 작고 예쁜 일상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매리즘입니다. 아무리 깨끗하게 청소하고 예쁘게 꾸며봐도 거슬리는 생활용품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것조차 용납이 안 되는 분들을 위한 추천템입니다. 공구함은 투박해야 제맛입니다. 그렇지만 생활하다 보면 나사를 조여야 하는 일이 꽤 있다 보니 안 보이는 곳에 숨겨놓은 공구함을 꺼내는 게 꽤 번거롭습니다. 트럭 모양을 한 덜튼의 공구툴은 인테리어 소품처럼 올려놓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트럭의 짐칸을 열면 이렇게 미니 공구툴이 있어요. 가운데에 그립과 비트 홀더가 있고요. 양옆에 열 개의 비트, 트럭 후면에 네 개의 스크류 드라이버가 있습니다. 그립과 비트를 결합하고 비트를 자석으로 편하게 쓸 수 있어요. 바퀴도 굴러가고 스티커도 들어있어서 꾸밀 수 있는데요. 빈티지 장난감 같은 디자인이라 귀여운 포인트 아이템처럼 느껴져요. 선반 위에 올려놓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기 좋겠죠? 일상생활을 하면서 헐거워진 의자나 가벼운 조립 시에 쓰기에 충분한 키트입니다. 네이비 외에 카키색 제품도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블루 발코니는 국립현대미술관 뉴욕 모마스토어의 모빌 등 인테리어 오브제를 입점시킨 국내 브랜드예요. 모빌이 달린 디퓨저 제품과 데스크 모빌 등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제 눈을 사로잡은 제품은 벽 후크와 마그넷이었습니다. 저는 마그넷을 구매했어요. 여섯 개의 디자인과 컬러가 있는데요. 냉장고나 철제 선반에 메모, 엽서 등을 붙이잖아요. 그럴 때 마그넷을 쓰게 되는데 기왕이면 예쁜 걸 구매해서 인테리어 소품처럼 쓰면 되겠다 싶었어요. 플라워 마그넷이라는 제품명답게 알록달록 예쁩니다. 가로 세로 삼 센티미터 내외의 스틸 장식에 일 점 사 센티미터 두께의 자석이 붙어 있어요. 붙여두는 것만으로도 기분 좋아지는 제품이에요. 한 개당 만 사천 원이고 각 제품은 이렇게 개별 상자에 담겨 있습니다. 하나만 구매한다면 눈꽃송이를 닮은 블루 제품을 선택하겠지만 이 제품은 다 구매해서 모아놓아야 진가가 발휘되는 것 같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여섯 개 다 구매했습니다. 벽 타공이 가능한 분이라면 벽 후크 제품도 추천해드립니다. 마그넷 제품보다 사이즈가 더 크고 콘크리트 사용 기준으로 오 킬로그램까지 하중을 견디니까 옷이나 가방을 걸어 쓸 수 있어요. 귀여운 서양배 모양을 한 도어 스토퍼입니다. 이걸 어떻게 쓰냐고요? 문에 이렇게 끼우는 거예요. 방문이 닫히면서 손이 깨는 걸 방지해주는 용도입니다. 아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집에서 손끼임이나 문이 닫혀서 갇히는 걸 방지해줘요. 국내 규격에 맞춤 제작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문 두께 삼십사에서 사십 밀리미터면 문제없이 고정이 가능합니다. 백 퍼센트 실리콘이라 유연하게 벌어지고 유해 물질이 없어 안전하다고 합니다. 사용하면서 더러워지면 가볍게 물티슈나 물로 헹구면 돼요. 컬러는 베이지, 라이트 그레이, 올리브가 있는데 저는 베이지와 올리브 컬러를 구매했어요. 디자인이 정말 귀여워서 소품처럼 세워놓아도 될 정도예요. 국내에서 제조한 제품이고 만듦새도 좋습니다. 간단한 집들이 선물용으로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데코는 일본의 리빙 잡화 브랜드인데요. 천구백구십팔 년 큐브 우산꽂이 시리즈가 세계적으로 히트를 치면서 유명해졌습니다. 모던하면서 실용적인 디자인 제품이 많아 여러 디자인상을 받는 곳이에요. 카야리 맨홀은 여름에 자주 사용하는 나선형 모기향을 피울 수 있는 제품입니다. 보통 모기향을 사면 꽂아 쓸 수 있는 받침대가 같이 들어있는데요. 재가 바닥으로 그냥 떨어지기도 하고 아무래도 화재 위험도 있어요. 전자식 모기향도 있지만 이런 나선형 모기향이 성능이 좋기도 하고 캠핑이나 야외에서는 전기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여전히 사용하는 분들 많잖아요. 아이데코의 모기향 케이스는 이런 모기향을 케이스 내부에 넣고 사용해 불편한 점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본체는 불연성 에코대나무 멜라민 소재라 불이 붙지 않고 그을음이 생겨도 분리세척이 가능해요. 또 바닥에 까는 유리섬유 소재 시트 역시 불연성이고 여러 번 사용이 가능합니다. 먼지가 걱정이라면 별도로 구매해 교체할 수 있어요. 뚜껑을 열고 불을 붙인 모기향을 넣고 뚜껑을 닫으면 연기가 배출구로 스멀스멀 올라와요. 특히 뚜껑에 있는 이 주황색 블록은 소방 타이머인데요. 원하는 위치에 올려놓으면 타이머 부분에서 불이 꺼지도록 고안되었습니다. 캠핑 갈 때 아예 케이스에 모기향을 넣고 그대로 들고 가도 되겠죠? 디자인적으로도 모던해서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는 제품이라 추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내 인테리어 브랜드 중에 이렇게 팬을 많이 가진 브랜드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요즘 레어로우의 인기가 대단합니다. 특유의 철제의 날것 느낌과 강렬한 컬러감, 성수의 힙한 감성이 느껴지는 디자인과 브랜드 정체성이 레어로우의 특징인데요. 레어로우 제품은 저렴하진 않지만 기본에 충실하다는 느낌을 줍니다. 저는 트레이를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는데요. 선반 위에 트레이를 놓고 그 위에 여러 오브제나 생활용품을 놓아두면 훨씬 깔끔하고 예쁩니다. 레어로우의 반 트레이는 세 가지 사이즈가 있는데요. 각 사이즈는 정확히 두 배씩 크기가 늘어나서 겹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측면이 다리와 홈 역할을 해서 트레이 내부에 물건을 담기 용이해요. 스틸의 날것 느낌이 나지만 마감 퀄리티가 좋아 깔끔합니다. 색상도 여섯 가지가 있어요. 원하는 대로 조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홈이 있어서 선반 위뿐만 아니라 간단한 디저트용 트레이로도 사용 가능해요. 국내 브랜드 중에 뚜렷한 정체성을 가지고 좋은 제품을 꾸준히 내놓고 있는 만큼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브랜드입니다. 사무엘 스몰즈는 이십 세기의 가구와 소품을 소개하는 편집샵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힙한 공간인 성수에서 꼭 가봐야 할 편집샵 중 하나로 꼽혀요. 이런 사무엘 스몰즈의 제품 중 자체 제작 상품인 멀티탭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어쩔 수 없이 사용해야 하지만 눈에 거슬리는 대표적인 제품이 멀티탭이잖아요. 그런데 그만큼 거슬리는 게 바로 케이블입니다. 케이블까지 예쁜 걸 써야 해 싶겠지만 이게 한번 거슬리면 계속 눈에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감추려고 하고요. 사무엘 스몰즈가 케이블마저 예쁜 걸 쓰고 싶은 사람에게 딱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을 내놓았습니다. 그린 오렌지, 그레이 네온 옐로우, 블루 그린 세 가지 조합이 있어요. 세 가지 컬러 조합 모두 기존의 사무엘 스몰즈의 멀티탭이 생각나는 감각적인 컬러 믹스입니다. 디자인적으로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최대 충전 속도도 육십 와트 고속 충전이 가능해요. 고속 충전은 케이블도 신경 써야 한다는 점 꼭 알고 있어야 합니다. 선 자체도 도톰한 소프트 실리콘 소재로 꼬이지 않고 단선 걱정 없이 튼튼하게 사용 가능해요.
일상생활에서 가장 눈에 거슬리는 제품, 바로 멀티탭입니다. 저도 다양한 멀티탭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사무엘 스몰즈 제품부터 아볼트 멀티탭, 벨슨 멀티탭 등이 디자인적으로 예쁘다고 생각한 제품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가지 멀티탭을 소개하고 난 뒤 레트로하면서 깔끔한 디자인의 멀티탭이 없을까 찾고 있었거든요. 그러다 이 제품을 찾았습니다. 엘엘에스라는 신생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이에요. 디자인이 딱 제가 생각한 그런 컨셉이었어요. 최근에 레트로를 재해석한 전자제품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 제품이 그런 느낌입니다. 책상 위에 올려놓아도 아주 예뻐요. 소재가 주는 느낌 때문인지 실물이 정말 예쁩니다. 특히 멀티탭에 화재 방지 캡슐이 탑재되어 있어요. 겉면 소재 때문에 바닥에 놓으면 미끄러지지 않는 점도 좋습니다. 고용량이라 비교적 안전하게 사용 가능하고요. 디자인의 성능까지 두루 갖췄어요. 멀티탭 치고 꽤 비싼 편인데 디자인과 소재가 주는 느낌, 안정성까지 여러가지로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이제 막 출시된 제품이라 업체 측에 문의를 해보았는데요. 이 년 동안 준비해서 국내 생산하고 있는 제품이라고 해요. 제가 구매한 캠퍼 그린 외에도 음향 블랙, 제스티 오렌지, 웨이비 블루 컬러가 있어요. 네 가지 컬러 조합 모두 다 디자인적인 센스가 느껴졌습니다. 가격이 좀 비싼 것 외에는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굳이 비싼 돈을 주고 이런 제품을 써야 하나 싶은 분도 있겠지만 예쁜 제품 하나만으로도 일상이 아주 약간은 행복해지기도 하거든요. 또 누군가는 사야 이렇게 또 예쁜 제품이 많이 나오겠죠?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리뷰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